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서울 마포에서 무업을 하고 있는 장진호 법사입니다. 이제 신축년이 시작됐습니다. 근데 제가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어, 띠별 전체적인 한 해 운세 띠별로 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데요. 이번에 말씀드릴 띠는 원숭이 띠입니다. 원숭이 띠 중에 구십이 년생 임신생이신 분들 어, 신축년에 들어서셔가지고는 전체적인 운세는 괜찮습니다. 괜찮은데 만약에 하시는 일이 내 적성에 맞지 않고 출근하거나 일하는 게 정말 너무 힘들다, 괴롭다 하시는 분들은 이직을 생각하셔도 좋습니다. 신축년에 들어서셔가지고는 좋은 자리들이 나오시니까 찾아보시면 충분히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. 팔십 년생 경신생이신 분들은 어, 모든 일에는 때와 시와 이제, 어, 그런 상황들이 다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자기가 하고 있는 것에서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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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씩 더 자기 능력을 갖춰 나가시면, 갖춰 놓으시면 시간이 갈수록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상황들이 많이 발생이 되면서 주변에서 나를 바라보는 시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많이 바뀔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욕심 부리지 마시고 내 능력을 키운다, 신축년에는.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시면 됩니다. 내가 못하거나 내가 할 수 없는 것인데 할 수 있다, 뭐 하겠다라고 해서 안 좋은 소리들을 들으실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솔직하시면 되는 거야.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다, 없으면 없다. 요런 거, 요 선을 잘 지키시면 경신생이신 분들은, 어, 신축년에는 그냥 내 자리에서 내 역할, 내, 내가 해야 되는 몫만 잘 하고 계시면 얼마든지 시간이 갈수록 더 좋은 결과들이 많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육십팔 년생 무신생이신 분들, 무신생이신 분들은 고집이 세요. 자기 주관도 세고, 신축년에도 만약에 내 고집을 부리고 남의 말 안 듣고 내 하고 싶은 대로 한다 라고 하시면 굉장히 큰 손해가 발생이 됩니다. 그래서 내 고집을 내려놓으시고 주변의 말을 좀 경청하셔서 조언으로 받아들이시고, 그 나한테 여러 사람이 같은 말을 하시면 그 말은 인지를 하시고 변화를 가지시려고 노력을 하시면 좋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큰 손해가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오십육 년생 병신생이신 분들은 신축년에, 어, 좀 조심하셔야 될 것은 오지랖. 오지랖을 조심하셔야 돼요. 내 분수에 맞게 내가 가질 만한 거, 갖지 말아야 되는 거 잘 분별하셔서 내가 가질 수 있는 것만 가지셔야 돼요. 그리고 만약에 오지랖을 부리시면서 누군가가 힘들다, 불쌍하다, 정에 이끌려 가지고 금전을 빌려주시거나 어떠한 에너지를 써주시면 그걸로 인해서 손해를 막심하게 보실 수 있으면서도 좋은 소리 못 들으세요. 그렇기 때문에 남을 도우는 것보다는 내 자신한테 충실하시고 내 일에 충실하시면 좋겠습니다. 사십사 년생 갑신생이신 분들은 신축년에 들어서셔가지고, 어, 덕을 좀 쌓으셔야 돼요. 어, 남들한테 잘해주고 선행을 하고 봉사를 하는 것 자체가 희생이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복을 쌓는다, 덕을 쌓는다라는 마음으로, 어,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쓰시면 그게 나중에는 몇 배로 또 나한테 돌아오거나 내가 좋아하는, 내가 사랑하는 자식이라든가 부모한테 갈 수가 있습니다. 힘든 일이 고비고비 있습니다. 있는, 있는데 선행을 하고 봉사를 하시면 그 고비가 오더라도 주변의 도움으로 인해서, 덕으로 인해서 쉽게 넘어가지만, 욕심을 부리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만약에 밀어붙이신다 그러면, 어, 걱정거리는 걷잡을 수 없이 커지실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갑신생이신 분들은 이 점 참고하셔가지고, 어, 신축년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우리 원숭이 띠이신 분들 전체적으로 간단하게 이제 운세를, 띠별 운세를 말씀드렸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뜻하고 원하시는 것 모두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